다름이 아니고 내가 이 조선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갈 수 있는 방법을 못 찾고 있어가지고.
이 상태에서 사시면
아, 돌아가지는 말란 소리가.
예.
아, 이거 또 뭐 하는 거 기계요? 뭐요? 뭐 하는 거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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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무슨 일? 아, 무슨 일? 아, 깜짝. 아, 난 전쟁 난 줄 알았어. 전쟁.
전쟁 난 줄 알았어요?
이거 어디다 쓰는 것이요? 이거 먹는 것이요?
드셔보세요.
담백하고 맛이 좋네. 야, 이렇게 풍물시장에는 사람들 인심도 좋고 또 이렇게 즉석으로 만든 이상한 기계 요거 만든 요거도 좋고. 야, 정말 없는 게 없는 풍물시장이요. <laughs> 나 이참에 나 안 가. 가지 않겠어. 과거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요.
여기서 눌러 앉으면 누가 밥을 줄 거예요?
밥이요. 나주 홍보팀에서. 한잔하시오. 이제 풍물시장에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네. 아니, 그나 여기는 어딘가?
구 나주역입니다.
아, 나주역? 나주역이 뭐 하는 데인가?
기차가 드나드는 곳인데.
예. 기차가 그거 아닌가? 그 KTX? SRT? 이리 오너라. 그 누구 없느냐? 아하, 이렇게 역사를 이렇게 꾸며놨구나. 이 역사 양반. 어휴, 안녕하신가. 내가 나중에 그 목사올시오다. 돈은 없는데 혹시 그 그냥 열차 한번 태워줄 수 있겠나? 어허, 미동이 없구만. 자네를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세. 여기 그때 썼던 승차권 여러 곳들이 지금 보이는구나. 여기 보면은 이제 그때 그 사진이 있는 것 같은데.
예, PD 양반. 그래, 오늘 촬영 계속 하고 있는데 다음 갈 곳은 또 어디인가?
나주 빛가람 혁신도시라고.
거기도 나주인가?
예.
알겠네. 그러면 자네는 자네 말을 타라고 나는 열차를 타고 가겠네. 문을 열거라! 내 당장 문을 열거라! 내가 나주 목사. 이곳이 어디라고 했는가?
빛가람 호수공원입니다.
아, 빛가람 호수공원인가? 어허, 저분 보시게나. 왜 자꾸 뒷걸음질을 치시오?
종아리가 튼튼해지라.
아, 종아리가 튼튼해지는 것이요? 그럼 나랑 같이 한번 걸어봅시다. 뒤로. 이렇게. 이곳에 자주 오시오.
날마다
날마다 오시오. 이곳이 어떤 게 좋소?
나무도 많고 공기도 좋고
나무도 좋고 공기도 좋고 살기도 좋고.
살기가 좋아요.
다름이 아니고 내가 이 조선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갈 수 있는 방법을 못 찾고 있어가지고
어디로 가시게요?
이 100년 전으로 가야 되는데
이 상태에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돌아가지는 말란 소리가.
네.
PD 양반.
예.
근데 여기 UFO 그 외계 그 생명체 같은 건 무엇인가? 저거는 무엇인가?
아, 전망대입니다.
전망대로 올라가면은 그 우리 고을이 한눈에 다 보인다는 말씀이신가?
그렇죠.
아하, 내 빨리 저리 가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네. 어허, 여기 누구 없느냐? 예, 나주 목사가 모노레일 탑승할 것이다.
네, 올라갈게요.
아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, 오, 오. 밑에서 볼 때 몰랐는데 올라가는 그 재미가 있는 것 같소. 어허, 그거 봐라. 그거 올라가거라. 내 올라간다, 내가. PD 양반, 다른 애드립은 안 나오니까 여기서 커트해 주시오. 야, 이것이 나주 빛가람 전망대인 거. 야, 내 100년 전 묶여있던 가슴이 확 트이는 거구나. 아, 빛가람 도시, 이런 건물들이 정말, 정말 으리으리하구나. 어허, 참.
이제 좀 쉬었다 가자. 이제 힘들다 진짜. 40초밖에 안 나왔는데 왜 이렇게 길게 찍어? 인간이냐 너희들이? 나주골이 이렇게 많이 아름다워졌구나. 그 예전에 내가 자주 마시던 이 가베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도 커피가 혹시 이곳에 있는가?
아, 있습니다.
그 아메리카노, 그 스무디 이런 것도 다 있는가?
Americano. Smoothie.
100년 전에요?
에? 이 커피 파는, 아니 가베 파는 곳인가? 어허, 안녕하시오. 예, 반갑습니다. 이 고종 황제 세트가 있겠는가? 이 아메리카노와 이 와플을 고종 황제가 즐겨 드셨네. 네, 그걸 여기서 필히 한번 먹어볼 것이야. 아, 드디어 내 가베가 나왔구나. 야, 그 이 아름다운 풍경 보게나. 혁신도시의 이 호수공원을 한눈에 들어 view 맛집. 나는 하루에 꼭 가베를 3잔씩 먹는구나. 아침, 점심, 저녁. 이 맛있는 이 가베를 먹고 내가 꼭 스트레스를 좀 풀어야겠더라. 야, 이게. 야, 수환아, 좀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잠깐만 일로 와봐봐. 너 먹어봐, 한 잔. 아니, 한 잔 먹어봐. 진짜, 진짜 맛있다니까. 손 쑥쑥 내려가지. 오! 오! 그냥 한 잔 먹어볼까요? 응? 아, 죽이네. 가베 한 잔 할래요? 와플 한 잔 할래요? 어허, 이 가베를 한 잔 하니 또 배가 한번 고프는구나. 우리 고을에는 이 산미라는 게 있었어요. 이 첫 번째가 이 금성댁의 곰탕이었고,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어제 먹었던 영산포의 홍어였고, 마지막 세 번째가 내 친구가 그렇게 해줬던 이 장어가 먹고 싶구나. 아, 이곳이 그 유명한 이 구진포 장어구나. 이 그 유명한 이 장어집이 이곳이라 들었다. 이게 지금 이 음식점의 장어인가? 이 장어가 도대체 뭐가 다르길래 이렇게 유명한 건가, 여기가?
네, 저희는 장어 구울 때 장 소스를 반복해서 양념을 발라서 구워냅니다.
아하, 그러니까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.
아, 이제 이 한상 푸짐하게 차려졌으니 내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다. 이 유명한 그 100년 전에도 내 친구하고 줬던 이 장어인이라.
그 손짓을 어떻게 아시는 거죠?
Amatanal Josen and Easy.
아, 저 이렇게 먹었어. 아, 뜬다. 이걸 먹으면 백성들 따 보이는구나.
다 먹고 다시 해주지 않았을까?
그럼 미꾸라지가 잘라서 먹자.
<laughs>
아니야? 이 구진포 장어를 먹으니 나도 모르게 힘이 번쩍 나는데 내 힘을 얻어서 빨리 고향으로 가는 길을 찾아보겠노라. 자, 가지와! 아, 이게 강가가 보이지 않나? 이곳을 쭉 걷다 보면은 공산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그곳이 나의 집일세. 네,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네. 저기가 이게 내가 예전에 그 살던 곳 같은데, 입구가 왜 저렇게 생겼지? 이상하네. 저기 한번 가봐야 되겠구만. 지금 이곳이 내가 옛날에 살던 곳이었는데 나주 영상테마파크? 주인장 계신가?
네, 안녕하세요.
내 집터이니 내가 별도로 돈을 내지 않겠네.
예.
근데 누가 내 집터에 이런 곳을 만들라고 했는가?
올라가세요.
아, 내 한 발짝 한 발짝 올라와 보니 우리 고을이 잘 보존이 돼 있구나. 기분이 참 좋구나. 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. 여기도 예전에 여기가 전방이었다. 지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슈퍼마켓, 이마트, 홈플러스 뭐 이런 데 아니겠는가?
그때 뭐 제일 맛있게
예? 네, 그때 내가 제일 맛있게 든 것이 스크류바를 참으로 맛있게 빨아먹었다. 이렇게
Amatanal Josen and Easy.
영산강이 펼쳐진 게 너무 아름답지 않느냐. 내 예전에 여기서 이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는구나. 야, 이리 쭉 나오게 되면 한번 이 길 한번 보시게나, 어? 이 넓은 이 광경과 그리고 턱 트인 이 거리들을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같이 와봤으면 좋겠구나. 아, 참 기가 막히게 보존이 잘 돼 있구나. 여기가 내가 살던 집이었다. <laughs> 아, 너무 반갑다. 내 얼마나 이곳을 돌아다니면서 많이 힘들었는데 내 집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지구나. 우리 어머님은 살아계신지 모르겠구나. 당장 내 들어가 보겠노라. 어머니, 어머니.
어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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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년 뒤 나주에서 배운 좋은 것들을 우리 백성들에게 널리 이롭게 알려야겠네. 그럼 다들 행복하시게. <laughs> 혹시 시즌2는 없는가? 오늘 영상을 보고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댓글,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려요. 다른 영상도 궁금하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또한 부탁드리고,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뵙겠소이다. <laughs>